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림이 아니라 앞에 재료들이 있죠. 자, 초등학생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 계시죠? 그런 분들 보시면 굉장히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주변에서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재료를 도대체 어떤 거를 구매해줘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재료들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갖고 왔는데요. 자, 여러 가지 것들 있죠. 기본적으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갖고 있어야 될 것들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설명드릴 거는 지금 요거 스케치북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지금 5절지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보통 초등학교에서 사용하는 것들은 8절지예요. 그러니까 얘보다 훨씬 더 작습니다. 얘보다 한 요 정도 크기 되는 것 같아요. 8절지가 훨씬 더 좀 작아요. 근데 제가 5절지에다 하는 이유는 일단 그림 그렸을 때 구도 짜는 것도 5절지가 조금 편해서 5절지를 많이 사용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일단 친구들 그림 그리는 1시간 동안 그림 그리는 걸 봤을 때 8절지 너무 조그만 것 같아요. 미술학원에서도 8절지 쓰는 학원이 있고 5절지 쓰는 학원이 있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5절지를 사용을 합니다. 8절지보다는 5절지에다가 큰 데다가 조금 그림을 좀 많이 그려보게 시키는 편이고요. 그 이유가 나중에 학교에서 이제 8절지에다가 많이 그리잖아요. 근데 어린 친구들 보면 그림이 조금 작은 친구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여기 큰 종이에다가 좀 크게 그려보는 연습을 많이 해보면 8절지에 가서 이제 그렸을 때 어쨌든 5절지에다 크게 그렸으니까 그 크기를 이제 8절지에 옮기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5절지에다 많이 시키는 편입니다. 근데 요거는 학부모님들께서 그냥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데 8절지도 있어도 좋고 5절지도 있어도 좋고 다 좋아요. 근데 4절지 이상부터는 좀 큽니다. 너무 커가지고 5절 아니면 8절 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스케치북은 세르지오 거 5절지 사용하고 있고요. 요렇게 되어 있는 껍데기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가르치는 친구들도 전부 다 요 스케치북을 쓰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쓰는 이유가 종이가 적당히 두꺼워요. 너무 얇다 보면 이게 종이가 막 일어나기도 하고 찢어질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수채화를 해야 되는데 물이 어쨌든 먹혀 들어가는 거를 보면 얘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세르지오 거 많이 씁니다. 여기 거 8절도 있고 5절도 있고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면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문구사에도 팔아요. 물론 다 파는 건 아니지만 동네 문구사 말고 조금 큰 문구사 있죠. 큰 문구사, 화방이라든지 아니면 좀 대형 문구사 같은 데 가시면 얘 있어요. 그래서 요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모르시겠는 분들, 종이 질 모르시겠는 분들 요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도화지 있죠. 요거 말고 도화지. 도화지는 그게 큰 화방 같은 데 가시면 도화지가 굵기별로 있어요. 두께별로요. 얇은 것부터 시작해서 좀 두꺼운 별로 해가지고 몇 종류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화방에 따라서 종이를 갖다 놓는 게 조금 다르기 때문에 제가 가는 곳은 한 3가지 종류 있었던 것 같아요. 큰 문구사예요. 화방이 아니라. 근데 거기는 한 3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이렇게 만져보시면 두께 같은 게 좀 만져지거든요. 근데 얇으면 얇아질수록 좀 많이 일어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얇은 거 같은 경우에는 그려서 오려서 붙이고 약간 이런 거에 조금 좋은 편이고요. 두꺼운 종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채화 같은 거 그릴 때, 그럴 때 가장 저는 좋게 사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용도에 따라서 도화지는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스케치북은 모르시겠으면 이렇게. 여러분 그 캐릭터 그려져 있는 거 있죠? 캐릭터 그려져 있는 거. 캐릭터 그려져 있는, 자, 요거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캐릭터 그려져 있는 스케치북, 캐릭터 그려져 있는 붓, 캐릭터 그려져 있는 색연필, 캐릭터 그려져 있는 물감, 캐릭터 그려져 있는 팔레트, 이런 것들 있죠. 다 별로예요. 제가 썼을 때 괜찮았던 물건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집에서 진짜 뭐 작품할 때 말고 그냥 애들 혼자서 막 이렇게 낙서하거나 이제 그럴 때는 쥐어주셔도 되는데, 학교에서 무슨 대회를 한다거나 아니면 학교에서 뭔가를 그려야 된다거나 해서 뭐 물감 갖고 와, 크레파스 갖고 와, 색연필 갖고 와 이랬을 때 그런 거 갖고 가면 사고 납니다. 어떤 사고가 나냐면요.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차차 설명드릴게요. 일단 스케치북, 캐릭터 그려져 있는 스케치북 안에 들어가 있는 종이 그렇게 좋은 종이 아니에요. 가격대도 다릅니다. 저렴한 이유가 있어요. 요거 조금 가격대 있거든요. 2배예요, 2배. 근데 저는 그런 종이 쓰는 것보다는 이런 종이 쓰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작품을 제대로 그리고 싶다면요. 그래서 재료는 조금 신경을 써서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요거 스케치북 설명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자, 다음입니다. 자, 크레용 설명을 조금 드릴게요. 저는 지금 앞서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제가 크레용을 되게 많이 쓰잖아요. 크레용을 쓰는 이유가요. 종류가 크레파스도 있고 색연필도 있잖아요. 뭔가 그 중간 어디쯤인 것 같아요. 크레파스의 장점은 갖고 있고 근데 단점은 빼버렸고, 색연필의 단점을 얘가 장점으로 좀 보완해주는 그게 뭐냐면, 자, 우리 크레파스 같은 경우에는 가루 날림이 굉장히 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칠했을 때 자꾸 번져. 손으로 갖다 애들은 이게 무의식 중에 막 열심히 칠하다 보면 손으로 갖다 이렇게 막 문댄단 말이에요, 종이를. 그러면 옆에까지 막 번져요. 근데 크레용은 그런 위험은 없어요. 그래서 일단 그게 첫 번째로 좋고요. 색연필보다 좀 좋은 점은 얘가 좀 더 두껍다는 점. 자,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요. 색깔 굉장히 많아요. 제가 쓰는 거는 50색인데 요렇게 색깔이 굉장히 많습니다. 색이 많아야 좋은 그림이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색이 적으면 섞는데도 좀 솔직히 한계가 있어요. 얘가 만약에 두 명이 있는데 한 애는 50색짜리 크레용을 갖고 있고 한 애는 12색짜리 크레용을 갖고 있다고 칩시다. 뭔가 색칠해내서 표현해내는 게 빠르기도 하고 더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애는 50색을 갖고 있는 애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색깔 많은 걸 좋아합니다. 근데 사용해보니까 저는 이게 가장 좋았어요. 자, 색연필도 추천해드릴 게 있기는 해요. 근데 지금 제가 갖고 있지를 않아서 사진 자료로 띄울게요. 자, 이마트에 가시면요, 50색짜리 색연필이 있어요. 왼쪽에 외국 아이가 그려져 있고 약간 연두색으로 이렇게 껍데기가 되어 있는 색연필이 있는데 그거 괜찮아요. 그거 지구 색연필에서 똑같이 나온 건데 발색도 괜찮고요. 색깔도 굉장히 여러 가지고 일단 가격이 조금 저렴합니다. 한 10,000원대였던 것 같아요. 10,000원 초반대. 근데 걔는 이마트에서만 팔아요. 문구사에 없어요. 그래서 주변에 이마트가 혹시 있으신 분들은 그거 사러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구 색연필이 그 이마트 거랑 그냥 일반 문구사에서 파는 것도 지구 색연필 50색짜리가 있거든요. 색깔 똑같은데 케이스 차이 때문인지 가격 차이가 좀 꽤 나요. 그래서 저는 그거 사는 것보다는 웬만하면 이마트 가셔서 그거를 사시라고 추천을 권유를 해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색연필 필요하신 분들은 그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레파스는 그냥 색 많은 거 있죠. 그냥 문구사 같은 데 가면 있는 50색짜리 그거 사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크레파스는 웬만하면 좀 잘 안 사용하는 편이에요. 번지는 것 때문에요. 그리고 이제 물감 칠할 때 그 이제 번지는 것 때문에 이제 물감이 안 올라가는 경우가 가끔씩 있어요. 그래서 잘 안 씁니다. 저는 요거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름 설명 안 드렸죠? 자, 동아에서 나온 노랑병아리 48색입니다. 저는 요거를 가장 많이 씁니다. 색도 많이 다양하고 번지는 것도 없고 깔끔하게 잘 칠해져서 많이 애용하고 있습니다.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주변에서 질문 주신 분들 중에 나무 색연필은 어때요? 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나무 색연필은 초등학생이 쓰기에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내가 손그림 그리거나 이런 거일 때는 뭐 그 느낌이 또 있으니까 괜찮기는 한데 대부분 초등학생 애들이 학교에서 그리는 거는 생활화를 많이 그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종이를 작은 데에다 그린다기보다는 팔절지 이상 되는 종이에다 많이 그리고요. 그러면 어쨌든 시간 제한 내에 끝내야 된다라는 그런 부담감이 있는데 나무 색연필 같은 경우에는 그게 굉장히 힘듭니다. 자, 제가 갖고 있는 나무 색연필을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나무 색연필이에요. 이거는 파블로라 그래가지고 까렌디쉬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좀 비싸요. 이거 얼마였지? 10만원 이상은 주고 샀던 것 같은데 80색입니다. 10만원, 뭐야? 20만원 넘었나? 저는 어쨌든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돈 쓰는 게 그렇게 막 엄청 아깝거나 그렇진 않아요. 어쨌든 쓰니까. 근데 초등학생 친구들한테 이런 거를 쥐어주게 되면 문제점이 뭐냐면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80색짜리거든요. 색깔 굉장히 많죠? 색깔 많은 것까진 좋다 이거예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팔절지에다가 이걸로 갖다 다 색칠하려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엄청 힘들어요, 진짜. 애들은 그 돌아가는 이거 돌돌이 색연필 있죠? 그걸로 갖다가 팔절지 다 칠하라 그래도 힘듭니다. 어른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은근 되게 힘들어요. 저도 힘들어요, 그거는. 자, 그런데 우리 초등학교 저학년으로 내려갈수록 학교에서 물감을 쥐어주질 않습니다. 왜냐면 애들이 난장판이 돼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컨트롤 하시기가 아무래도 어렵다 보니까 웬만하면 물감 들고 오라는 소리를 안 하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팔절지 전부 다 크레파스로 갖다가 팍 다 칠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이런 거 쥐어주시잖아요? 아이가 절대 완성을 할 수가 없습니다. 힘들어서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는 추천은 안 드려요. 학교 쥐어서 보내주시는 거는 추천 안 드리고 미술 학원에서도 아마 안 쓸 거예요. 애지간하지 않는 이상. 이거 쓰는 경우는 쓰는 경우가 있기는 하죠. 근데 이제 그런 기법을 써야 될 때 뭔가 그런 그림 풍 같은 게 있는데 이제 일반 크레용이나 크레파스로 그런 느낌이 안 날 때는 이런 거를 쓸 수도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 학교 들고 갈 때는 이런 것들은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니지만 색연필 중에 그런 색연필 있어요. 나무 색연필인데 물감으로 변하는 색연필이요. 수성 색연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칠해놓고 위에다가 물을 얹어놓으면 색연필, 그러니까 물감처럼 변하는 색연필이요. 이거랑 똑같이 생겼는데 그건 이제 겉에 보거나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전부 다 나오거든요. 근데 저는 솔직히 수성 색연필은 안 써요. 왜냐면 발색이 약하더라고요. 이거 까렌디시 거 발색 되게 좋은 편인데 이거 수성 아니거든요. 근데 이거 말고도 또 추천드릴 수 있는 게 파버카스텔이라고 있어요. 파버카스텔. 거기 같은 경우에도 괜찮습니다. 근데 그게 조금 더 무르고 이게 좀 더 단단하다는데 뭐 잘은 모르겠어요. 저도. 둘 다 써봤는데 큰 차이는 아직 못 느끼겠어요. 근데 이때요. 제가 무뎌서 <laughs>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나무 색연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죠. 나무 색연필 애들이 쓸 일이 없으니까 잘. 아무튼 그냥 참고만 해주세요. 요거 까렌디시 거는 좀 많이 비쌉니다. 어쨌든 친구들한테 그냥 크레용을 쥐어주는 걸로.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거는 물감으로 변하는 색연필 안 좋은 이유가요. 만약에 그거 쥐어서 보내주시잖아요. 근데 만약에 바탕을 우리가 보통 저학년인 경우에는 바탕을 물감으로 많이 칠한단 말이에요. 근데 바탕을 물감으로 칠하다가 색연필로 칠한 부분에 분명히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색연필 부분 물감으로 변하겠죠. 번집니다. 그림 망쳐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작은 물체 같은 거 색칠하는 거는 물감이 아니라 크레용이나 크레파스로 칠하는 게 좋고요. 바탕을 물감 위주로 칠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고학년으로 넘어갈수록 스킬이 늘어나기 때문에 붓으로 갖다가 모든 거를 다 색칠할 수 있는 순간이 오기도 합니다. 근데 저학년 친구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물감이 모든 게 능사도 아니고 무조건 이렇게 좋다고 해가지고 비싸다고 해가지고 능사도 아니라는 소리예요. 그 나이대에 어울리는 재료를 써야 조금 뭔가 신속하고 뭔가 조금 더 야무지게 그려낼 수 있다는 거죠. 시간 내에. 안 그러면 시간 오버돼가지고 완성 못하고 되는 거예요. 그냥 백지 상태로. 근데 그것보다는 어쨌든 기준은 완성입니다. 완성. 결국엔 뭐 상 주고 평가를 하게 되면 기준이 완성도예요. 저학년으로 내려갈수록 완성을 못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잘 그리고 뭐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색칠만 잘하면 끝나요, 솔직히. 완성도만 높으면. 자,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팔레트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팔레트고요. 저 이거 10년이 넘었어요, 사용한 지. 10년이 넘었고, 요 팔레트를 구매하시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요거는 그냥 제가 사용하고 있어서 그냥 참고용으로 미젤로 건데요. 미젤로 거가 저는 팔레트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미젤로가 좀 비쌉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떤 거 구입하시면 되냐면 팔레트 중에 철 팔레트 있죠. 철 팔레트도 괜찮거든요. 철 팔레트 20칸 이상 되는 걸로. 왜냐면 물감을 짰을 때 그 이유가 있습니다. 20칸 이상 되는 거를 구매하시라고 한 30칸 정도 되는 거 있죠. 이거 딱 열었을 때요. 지금 저는 옆에 사이드까지 있잖아요. 철 팔레트 봤을 때 위아래로 위아래 다 있는 게 있고요. 위에 칸만 이렇게 있는 게 있어요. 밑에 칸은 그냥 다 이렇게 쓸 수 있게 되어 있고, 근데 밑에 칸 이렇게 비어 있는 것보다는 어쨌든 칸이 있는 게 좋습니다. 물감을 짜는 게 늘어날 수도 있고요. 어쨌든 제가 지금 이제 갖고 오지는 않았지만 저는 물감을 20색 이상을 구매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만약에 딱 20칸이 되면 물감 짜는 게 조금 엉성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20색에 20칸은 조금 애매합니다. 그래서 물감을 짤 때 짜는 방법은 제가 다음에 다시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어쨌든 20칸 이상 되는 걸로, 20칸짜리 말고요. 20칸 이상 되는 걸로 팔레트 구매하시는 게 좋고, 철 팔레트. 그리고 물감 같은 경우에는요, 신한 거 가장 많이 씁니다. 신한 전문가용 수채화 물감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길쭉하게 나오는 거, 그거 20색 구매하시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신한에서 나온 것 중에 샤미라고 있어요. 샤미랑 그 전문가용 수채화 물감이랑은 완전히 다른 버전이에요. 발색 자체가 너무 다릅니다. 그래서 저 가끔씩 이제 구매하실 때 어머님들, 아버님들 구매하시는 거 보면 가끔씩 샤미 사갖고 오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거 사시면 안 된다라고 해서 누차 말씀드려요. 발색이 너무 다릅니다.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그거 말고 신한 전문가용 수채 물감 있어요. 20색짜리 그거 구매하시면 딱 좋습니다. 그거랑 팔레트는 20칸 이상 되는 걸로, 20칸 무조건 넘어가는 걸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붓이요. 붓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종류 써요. 요거는 루벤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붓이고요. 요거는 화홍이라는 데에서 만든 붓입니다. 화홍이 제일 많이 써요. 루벤스는 솔직히 좀 비싸고요. 이건 그냥 제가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어요. 이것도 10년도 더 된 붓이에요. 그래서 뭐가 다 빠졌습니다. 지금 너무 오래돼서. 뭐가 이제 너무 짧아졌죠. 그래서 이거는 어쨌든 제가 쓰는 붓은 요렇게 루벤스 거 가장 많이 쓰고, 제가 추천드리는 붓은 화홍입니다. 화홍. 여기에 화홍이라고 써있어요. 화홍. 700R이라고 써있고요. 얘는 지금 8호입니다. 붓마다 호수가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어린 친구들 구매해 주시는 거는 어떤 거 가장 많이 추천드리냐면 14, 16호 이렇게 두 가지 많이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우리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뭔가 물체를 칠하는 것보다는 바탕 위주로 많이 물감을 칠합니다. 물체 같은 거는 튀어나갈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크레파스 같은 걸로, 색연필 같은 걸로 먼저 좀 칠해놓고요. 바탕을 이렇게 수채화 물감으로 칠하는 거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요. 그런 경우에 요 8호 붓 쓰면 생각해보세요. <laughs> 언제 다 칠합니까? 조금 큰 붓 지어주시는 게 좋겠죠. 근데 이제 20호 같은 경우에는 너무 컸고요. 18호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14, 16, 18호 이게 세 개가 가장 좋았고요. 제가 써봤을 때는. 그리고 요 8호는 구매해두셔도 되고 안 구매해두셔도 돼요. 근데 구매해두시면 나중에는 좋아요. 근데 쓸 일 거의 없어요. 바탕 쓰는 일이 많기 때문에 요 붓 같은 경우에는 있기는 있죠. 뭐 이렇게 따라 그리기 한다거나 이걸로 얇게 뭔가 선 그리기 한다거나 그럴 때는 좋습니다. 좁은 데 칠하거나. 근데 바탕 위주로 칠하는 거를 사용을 하실 거면 8호 붓은 그냥 굳이 구매 안 해주셔도 되고 14, 16, 18호. 근데 18호는 빼두셔도 되고 14, 16만 사셔도 됩니다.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물감 팔레트 붓 관련해서 캐릭터 그려진 거. 요거 사보시면 알아요. 이거 구매해보시면 아는데 물감도 그렇고 팔레트도 그렇고 요거 붓도 그렇고요. 일단 하나하나 더 설명을 드릴게요. 팔레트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그려진 게 너무 작습니다. 칸도 너무 작고요. 여기 칸도 너무 작아요. 이거 자체가 작아요. 그러면 우리가 섞을 공간이 없단 말이에요. 물감을 풀어주고 섞어주고를 무조건 필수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공간이 작아버리면 금세 차가지고 또 닦고 또 닦고 또 닦고 이래야 되고 칸도 작게, 이 물감 짜져 있는 칸도 작거든요. 서로서로 넘어가면서 다 뒤섞입니다. 별로 안 좋아요. 자, 그래서 너무 작기 때문에 제가 캐릭터 그려져 있는 팔레트는 추천 안 드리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붓이요. 붓 같은 경우에도 캐릭터 그려져 있는 붓 있어요. 이렇게 세트로 돼가지고 작은 붓부터 따라라락 해가지고 한 5개 정도 들어있는 캐릭터 붓 있는데 요거는 직접 화홍 구매하셔서 한번 모질을 만져보세요. 만져보기만 해도 아! 이렇게 되실 거예요. 제가 굳이 설명 안 해도요. 근데 굳이 설명을 하자면 모질이 너무 많이 차이가 납니다. 요거는 화홍은 좀 비싸요. 근데 사두면 오래 쓰세요. 관리만 잘해주면요. 관리하는 방법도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관리만 잘하면 굉장히 오래 씁니다. 근데 캐릭터 붓 같은 경우에는 아예 태초부터 별로예요. 모질이 너무 꺼끌꺼끌해서요. 그거 같은 경우에는 종이에다 이렇게 물감 칠하잖아요. 그럼 종이 다 긁어먹어요.
굉장히 저렴한 모로 갖다가 만든 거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화홍붓 구매하세요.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화홍붓, 붓은 그렇고요. 또 물감이요. 물감 말씀 안 드렸죠. 캐릭터 그려져 있는 물감 있어요. 그것도 발색이 너무 안 좋습니다. 아까 샤미 말씀드렸는데 샤미보다도 훨씬, 샤미는 거기에 비하면 엄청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그냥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처박아 두셨다가 언제 이제 물감을 많이 써야 될 때 있어요. 뭐 찍기를 한다든지 판화 작업한다든지 이제 그래야 될 때 있거든요. 물감을 좀 대량으로 써야 될 때, 그럴 때 쓰시면 좋아요. 왜냐면 그때는 이 수채 물감 쓰기가 너무 아깝습니다. 왜냐면 비싸거든요. 한번 구매하시려면 조금 가격대가 조금 있단 말이에요. 그 신한 전문가용 수채 물감은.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이 물감 쓰시면 너무 아깝고, 그럴 때 꺼내가지고 해주시면 완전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캐릭터 그려져 있는 거는 웬만하면 좀 피해주세요. 피해주시고 아이들끼리 그냥 집에서 혼자 장난치거나 이런 거 할 때는 상관없습니다. 근데 학교에서 뭔가 제대로 그려야 된다거나 대회라든지 이런 거 할 때는 그런 거 쥐어주시면 진짜 난리 나요. 진짜 완전히 내가 잘 그려놨어도 색칠을 하다가 종이 다 일어나고 긁어먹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그 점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이요. 자, 물통 설명드릴게요. 물통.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물통은 요거예요. 자바라 물통이라 그래서 요거 한 1,000원이면 구매할 거예요. 1,000원, 1,500원 선? 그 정도면 구매하실 수 있어요. 이거 아시겠지만 여기 쭉 눌러서 쫙 펴주면 요렇게 펴지죠. 요렇게. 자, 그래가지고 요거는 좋은 점, 휴대성이 간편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접을 수도 있고 필 수도 있고 그래서 어디 들고 가기 되게 좋아요. 그래서 애들 학교에서 그림 그릴 때 요거 많이 쓰죠. 그래서 그리고 크기가 제가 써보니까 크기가 이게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색깔이 이렇게 약간 반투명이잖아요. 아, 투명인 게 조금 나왔으면 좋겠는데 투명이 없어요. 이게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원료에 따라서 만들 수가 없나? 완전 투명인 자바라 물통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요. 반투명인 같은 경우에는 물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좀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면, 자, 이 화면 보세요. 이 화면. 붓을 만약에 담궈서 내가 물을 찍어요. 그러면 물이 어디까지 차 있는지가 여기 옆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얼마나 찍는지 옆으로 그냥 볼 수가 있어요. 어린 친구들은 이렇게 멀리 해가지고 찍는 게 안 보인단 말이에요. 너무 높아서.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투명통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휴대용으로 할 때는 요게 좋은데요. 만약에 휴대용이 아니라 집에서 만약에 사용하는 용도 있죠. 요거 말고요. 구매하지 마시고 집에 쓰는 뭐라 그래야 되죠? 고추장통이라 그래야 되나요? 고추장 담아놓는 통? 약간 투명으로 된, 투명 플라스틱으로 된 원통 있잖아요. 원통. 투명 원형 플라스틱 통이요. 그거 쓰면 되게 좋아요.
그거 쓰면 되게 좋습니다. 그걸로. 그래서 집에서 쓸 땐 그게 훨씬 더 좋아요. 다 보이거든요. 내가 어디까지 담그는 게 여기 옆으로 다 확인이 돼요. 근데 얘는 안 돼요. 잘 안 돼요. 근데 이거 색깔 없는 거, 약간 이거 있죠. 불투명해서 얘가 제일 낫습니다. 확인하기에는. 그래서 요걸로 구매를 하셔야 된다면 요걸로. 자, 이렇게 그 문구사 가서 보시면 물통 종류 되게 여러 가지예요. 그 노란색 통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세 칸으로 나눠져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길다랗게 돼서 네 칸 뭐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고, 이렇게 네모나게 돼서 뭐 네 칸 이렇게 돼서 나눠져 있는 것들, 물통 종류 굉장히 여러 가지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하나로 합쳐 있는 거 구매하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그거 나눠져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더러운 물이랑 깨끗한 물 조금 구분해 놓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붓을 이렇게 빨 때 너무 좁으니까 붓 헹구기가 너무 불편해서 그냥 하나로 합쳐져 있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물을 차라리 바로바로 좀 자주 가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뭔가 칸 나눠져 있는 것보다는 그냥 원통으로 돼 있는 거, 그리고 칸 나눠져 있는 게 또 투명이 잘 없어요. 투명 있으면 그게 또 좋기는 하죠. 보기는 봤어요. 네 칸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나눠져 있는데 그거 이제 투명으로 되어 있는 안에가 이게 보이는 그런 물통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괜찮긴 하지만 붓을 헹구기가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저는. 근데 어떤 분들은 그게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어쨌든 더러운 물이랑 깨끗한 물이랑 나눠지니깐요. 그래서 요거는 참고하셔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꼭 칸 나눠져 있는 거, 꼭 통으로 돼 있는 거 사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고요. 제일 좋은 거는 그냥 그 고추장통, 된장통, 이거 플라스틱으로 돼 있는 원형 통 있죠? 그게 제일 좋아요. 크기는 지금 제 손바닥 크기만 하거든요. 제 한 뼘 넓이 정도 되네요. 저희가 이게 몇 센치일까요? 자, 제가 방금 재봤는데 제가 갖고 있는 게 한 15, 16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물통 이렇게 길이가요. 여기 너비가 한 15, 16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그 정도 되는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통은 그 정도 되는 크기로 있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재료 설명을 좀 드렸는데, 만약에 혹시라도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좀 빠진 부분이 있거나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초등학교 부모님들께서 자녀한테 어떤 거를 구매해 주셔야 되는지 모르겠다는 분 정말 너무 많았어요. 너무 많아서 일화 같은 거를 좀 많이 들었거든요. 이게 너무 좋은 거를 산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안 좋은 거를 사게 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 나이대에 적당한 그런 적당한 재료들이 있습니다. 적당한 구입 물품이 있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어느 정도 짚어드렸어요. 아시겠죠? 제 영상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무조건 댓글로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